이슬비가 내리던 그날은 사랑.
이거 뭐야? 안녕. 나 쓰레기야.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아. 미. 선서. 이 판도 못 이길시. 지금 제가 부캐 지금 7연패 중인가 그런데 나도 이 판 못 이기면 나 진짜 벌레다. 아니 큰 게 왔다고 얘기한 게 뭐냐면 조합이 좋아. 오른 아무무 야쏘 끝났어. 약간 롤드컵으로 치면 오른 그브. 야 에차 죽어! 어디서 감히. 아 근데 킬 내가 먹었으면 훨씬 좋았을 거야. 나 1렙 Q야. 이거 어때? 저 1렙이 bandage라 정글 먹다 뒤질 것 같아요. This is right.
Megan, Megan, stop! Megan, stop! Megan, come on. Shit!
뭐하누? 미쳤다. 돌았다. 미쳤다. 돌았다. 맛있다. 대가리치기. 대가리 흔들기. 야, 호의됐어. 너라도 살아요. 으차에 으차. 으차. 오케이. 이게 웬 블리츠야? 이게 웬 블리츠가 내 입속으로 와작와작. 이게 바로 호랑이 입속으로 들어온 거죠. 호구. 초극딜 아무무 보고 싶다고 하시는데 잘 오신 거예요. 보여드릴게요. 우주를 파괴할 아무무를. 이건 전략병기야. 전술병기라고 진짜. 야 야쏘, 너 뭔가 허세만 가득하고 실속이 없는데 움직임이? 나만 그렇게 느끼냐? 야쏘, 너 실속이 너무 없어 움직임이. 너 진짜 쓰레기 같아.
아, 나 이속이 느린데? 어? 지가 셀프로 느려진다고? 미쳤구나. 소멸하라. 그리고 경배하라. 그리고 후회하라. 너의 안일함을. 탱무무였으면 못 잡지. 딜무무는 다르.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 야스오 근데 움직임 약간 뭐라 그럴까? 되게 허세가 <laughs> 아, 야스오가 약간 그 야스오가 바람을 베는 사무라이가 아니라 단무지를 들고 요리하는 요리사 같아요. 되게 친숙해. 야스오가 싸움하고는 체질이 안 맞는 것 같은데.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문도, 니 문도, 니 문데? 어? 야 잠깐만, 그거 밀면 어떡해. 대가리 치.
날뛰고 있습니다.
쪼여봐. 쪼여봐. 자, 나랑 게임을 할까? 뭔가 네가 살았다고 생각하지. 야, 나! 야! 야! 죽여! 아, 프리 있네? 야, 잠깐만. 가볼까? 가볼까? 내가 궁전멸을 했을까? 전멸궁을 했을까? 여러분, 상상에 맡길게요. 재밌는 사실 알려주면 뭐 누가 봐도 뭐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고, 내가 사실 이 문제를 낸 지가 정말 오래됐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전멸궁 아니에요? 하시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생각보다. 네, 항상 유튜브 보면서 느끼는 건데, 특히 이거 프레임 단위로 돌려보니까 전멸이 먼저 써졌고 궁이 나중에 써졌습니다. 이거는 전멸궁입니다. 궁전멸이 아닙니다. 막 이러는데 그게 판정이 돌아가는 판정이랑 또 실제 판정이 다르거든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근데 이거는 자기가 해보는 게 사실 제일 좋은데. 함정에 빠졌군. 시준이 아빠. 대처 능력 본다.
전장의 지배자.
지원군 간다. 조금만 버텨. 포탑 안 깨져. 침착해. 침착하게 버텨도 돼. 침착해. 아니, 포탑 뒤에 숨어 있어야지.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위에 숨어 있어야지. 소멸.
처치했습니다.
내가 왔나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빠진 척 하다가 뭐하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소멸하라. 나 탱무마 아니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시준이 아빠 합류 확실히 좋아졌어. 그러니까 합류를 잘해야 돼요, 합류를. 그런 거 되게 중요하거든. 죽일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개빠르다. 아, 뒤진다? 아씨. 전략 변경. 상륙 직전. 상륙 돌. 소멸 하라. Nuclear launch the daddy.
아군이
Nuclear launch the daddy. 아, 저게 살아? 그냥 bottom에서 터진 게임 아니냐고? 원래 롤이 그래요. Bottom 이기면 이기고 bottom 지면 지는 게 롤이야. 몰랐어요? 그건 나 본캐든 천상계든 어디든 똑같아요. 대회도 그렇고. 몰랐어? 원래 롤은 그런 게임이야. 상체 게임이라면서요. 상체가 3명이니까 상체 게임이지. 하체는 둘이고 상체는 셋이니까. 근데 한 라인만 터지라면 bottom이 제일 중요하지. Bottom이 둘이니까. 수학이에요, 수학. 되게 뭐 이론이 많이 필요한 게 아니라 인원수대로 가는 거야, 인원수대로. 야,
전설의 추
그만해. 이제 끝났어. 버티지 마. 더 비참하게 만들어줄 수도 있으니까. 내가 리딩을 시작했다. <laughs> 이러고 가다가 등에 도끼 꽂히는 게 왜 이렇게 웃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아, 탱커들끼리 싸우는 거 보고 있으면 은근히 개웃겨. 어? 안녕? 니 뭔데? 근데 문도가 세 원래. 잠깐만. 나 어떡하지? 이게 핵의 문제점이야. 핵의 문제점. 스타크래프트도 응? 고스트가 헥스로 가다가 잡히면 터지는 거 아니냐. 그런 거예요. 만나면 죽어요, 이게 잘못 걸리면. 그리고 저 문도가 마저템이 많죠. 그럼 내가 맞아. 그게 맞아. 그리고 와, 개단단하네 진짜. 녀걸리얼란 땡땡. 극복했다. 그리고 증명했다. 롤은 bottom 게임이라는 걸. <laughs> 아니, 이기는 게임은 bottom 때문에 이기고 지는 <laughs> 게임은 bottom 때문에 지고. 궁금한 건 유튜브 꿀템TV로 가. 여러분들이 물어보는 것들 맨날 있어. 유튜브 꿀템TV 클릭하세요.
촉수야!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해!